안녕하세요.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서울중앙지방법원 이천이십사 타경 삼천구백구십삼 호 서울특별시 동작구 신대방동 삼백사십팔 번지 칠십구 호 소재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의 유진홈, 토지면적 사십이 점 구오 평, 건물 면적 육십이 점 팔 평, 제시외 십구 점 삼일 평의 다가구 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십구억 사천칠백십삼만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일 삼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육십사 퍼센트인 십이억 사천육백십칠만 원입니다. 본건은 서울특별시 동작구 신대방동 지하철 칠 호선 신대방 삼거리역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, 다세대주택 등 다중주택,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주거지역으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서측으로 지적도상 노폭 약 삼 미터 내외의 도로에 접하나 도로의 양측 모두 후퇴하여 현황은 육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 및 남측으로 노폭 약 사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의 두 면이 접하여 본건까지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노선 버스 정류장 및 북서측 직선거리 약 삼백 미터 지점에 지하철 칠 호선 신대방 삼거리역이 소재하는 등 전반적인 대중교통 사정은 양호합니다. 본건은 이천십육 년 사월 이십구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의 유진홈 다가구 주택으로 외벽은 석재 붙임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바닥은 장판 및 타일 깔기 마감이며 창호는 샤시 이중창호 마감입니다. 본건의 지하 일 층은 사 개 호실과 펌프실 및 보일러실이, 지상 일 층에서 삼 층은 각층 삼 개 호실로 옥탑층은 일 개 호실과 옥상에 다가구 주택으로 이용 중으로 보입니다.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, 도시가스에 의한 난방설비 등을 구비하고 있습니다. 본건은 제이종 일반 주거지역 내 자체 지반을 평탄하게 조성한 사다리형의 완경사 토지 위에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의 유진홈 다가구 주택으로 제시외 건물 포함하여 일괄 매각이며 임대보증금 십삼억 천만 원임을 참고 바랍니다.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엔피엘 경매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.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